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전 세계가 하나로 연결된 정말 최첨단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한편으론 여전히 이 지구상에는 도저히 설명하기 힘든 미스테리한 현상들이 계속되어 오고 있습니다. 토요미스테리는 그간 각종 살인과 실종 사건 외에도 다양한 것들을 다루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지구에 마치 블랙홀처럼 느껴지는 모든 걸 삼켜버릴 것 같은 미스테리한 호수 네 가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캘리포니아에서 가장 뛰어난 와인 생산지로 알려진 나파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지역에 속한 베리에사 호수는 좀 다른 의미로 캘리포니아의 명물이 되었는데요. 폭 오 킬로미터, 호환선 이백육십오 킬로미터로 이어진 방대한 호수인데 이 호수는 근처 노스만 지역이라는 곳에 물과 수력전기를 담당하고 있죠. 이런 기능적인 면이 분명 있어요. 근데 그 외에도, 어, 사람들이 수상 스포츠를 즐기러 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에반 킬커스 씨가 이 호수 근처에서 수상 스포츠 렌탈샵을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지역 근처의 지형을 빠삭하게 꿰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그가 드론을 하나 구입하게 돼요. 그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테스트를 해보려고 호수로 가서 드론을 띄우게 됩니다. 아, 이게 일하면서 이렇게, 어, 눈으로 보던 호수가 아닌 상공에서 찍는 호수의 모습이 너무도 신비로웠죠. 그래서 한참이나 드론 비행을 하고 있는데 순간 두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장면이 목격됩니다. 호수 한가운데 이렇게 뻥 뚫려 있는 엄청난 규모의 구멍. 마치 정말 뭐 우주의 블랙홀처럼 빠르게 강물들이 이렇게 빨려 들어가고 있었어요. 에반 씨는 처음 보는 모습에 너무 놀라서 이걸 빨리 사진으로 남겨놓습니다. 그리고 자세하게 좀 보기 위해서 이 드론을 가깝게 들어가도록 조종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이상한 일이 발생해요. 드론 불빛이 깜빡거리면서 에러 코드를 보이는 겁니다. 아, 산지 얼마 안 된 건데. 에반 씨는 이 혹여 드론이 물속으로 빨려 들어갈까 봐 너무 걱정이 됐고요. 서둘러 꺼내게 되는데요. 다행히 배터리가 부족한 현상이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서둘러 집에 돌아가서, 어, 자신이 찍어온 영상들을 확인하죠. 분명 그 구멍이 있었습니다. 호수에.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있었던 적이 있냐 하고 검색을 해보는데 별다른 자료를 찾지 못하게 됩니다. 뭐 사실 뭐 자연이 만들어낸 현상이겠지 하고 넘길 수도 있었는데 그가 좀 찝찝해하고 신경 쓰이던 이유가 있었어요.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 베리에사 호수에서 수영을 즐기던 한 대학생이 갑자기 만들어진 호수 구멍에 빨려 들어갔고 그 옆에 울타리를 잡고 이십 분 동안 버티다가 결국 구멍에 빠져 사망했다는 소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반 씨는 그 죽음이 이 구멍과 연관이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쨌든 이 자신이 촬영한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게 되죠. 어, 이 장소의 영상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와, 정말 아주 그냥 빠르게 물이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드론으로 찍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좀 카메라를 꺾어봤으면 좋겠어요. 와, 구멍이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 걸까요? 이 영상이 공개된 후 지역 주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사람들이 주목합니다. 아니, 보자마자 너무도 신기했기 때문에 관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었죠. 일각에서는 땅에 이 싱크홀이 생긴 듯 뭔가 호수에서도 그 자연적인 어떤 구멍이 생겼다라고 이제 했는데 그게 이제 제대로 설명은 안 되죠. 한쪽에서는 말이 안 된다 하면서 이건 다른 차원으로 이동하는 공간이다라는 음모론도 생겼습니다. 그렇게 호수 구멍의 존재가 시끄러워지자 당국이 조사를 나서게 되는데, 조금 설명드리면 옛날부터 캘리포니아는 수력 자원이 아주 부족한 건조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 년대에 관개 용수와 식수를 확보하기 위해서 여기에 몬티첼로 댐이 건설되게 되죠. 대형 구멍. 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몬티첼로 댐의 바로 옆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댐 공사를 했을 때 인공적으로 호수의 물을 조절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배수로 대형 구멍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구멍이, 구멍 밑으로 이게 빠져나가고 있었던 거죠. 이게 호수에 너무 갑자기 생겨서 이제 지옥 입구다라는 별명이 붙었지만 결국 이건 인간이 만든 댐 구멍으로 판명이 되었고요. 여기에 실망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하지만 그때 이래 지금까지도 이곳은 인기 관광 명소로 이름을 펼치고 있습니다. 저도, 음, 이게 아무리 인공 구멍이라 할지라도 한번 가서 정말 보고 싶을 정도였어요. 다음입니다. 미국 오레곤주 마운트 후드 국유림에 있는 로스트 레이크. 지금 보시는 사진은요, 주민들에 의해서 우연히 발견된 호수의 구멍입니다. 폭이 약 한 성인 키 백팔십 센티미터에 달하는 약간 좀 거대한 욕조 같은 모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곳은 베리에사 호수처럼 인공댐이 있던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이런 구멍이 생기게 된 걸까요? 이 호수는 매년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시즌이 되면 물이 다 사라지고 바닥을 드러내면서 호수가 이제 목초지가 되는 현상이 계속해서 반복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이 로스트 레이크, 그러니까 잃어버린 호수라고 붙어질 정도였어요. 그렇다면 아니 그 호수를 깊게 이렇게 덮고 있던 그 물이 갑자기 다 어디로 사라졌냐? 이게 늘 미스터리였는데 바로 이 구멍이, 구멍으로 호수의 물이 빨아들어지고 있었던 거죠.
이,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러다 다시 돌아오고. 그래서 이 미스테리한 현상이 지질 전문가들 사이에서 연구가 계속됩니다. 그러다가 사실이 밝혀져요. 로스트 레이크가 만들어지기 아주 오래전에 이곳에서 화산 폭발이 있었고 용암이 흐르게 되는데 겉은 굳지만 안쪽은 식지 않게 되면서 안에 거대한 이제 동공이 형성됩니다. 근데 여기에 호수가 들어섰고 시간이 지나면서 동공이 침식되고 위로 드러나면서 거대한 구멍이 생긴 것이다 라고 설명하게 되죠. 물론 지질학자들도 호수 밑을 파볼 수 없기에 이건 지질학적 추정 이론입니다. 이곳에 가까이 가면요, 아주 시원한 물소리와 함께 정말 빠르게 빨아들이는 강한 물살을 느낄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인지 간혹 지금까지도 호숫가에서는 자동차 부품 같은 아주 크고 작은 쓰레기 잔해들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아니 그럼 차가 빠진 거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호수 관리는 차가 빠졌다고 보기보다는 이 구멍을 메꾸고자 했던 과거 주민들의 시도가 이 잔해로 남아있는 것 같다라고 설명합니다. 정말 땅속 깊은 곳 미지의 세계로 강하게 빨려들 것만 같은 로스트 레이크. 정말 상상하고 싶지 않지만 사람이 만약 이곳으로 빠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곳은 결국 지구의 생태계를 보존하기 위한 자연의 산물이라는 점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호수라는 별명의 모닝글로리 호입니다. 미국의 옐로스톤 국립공원이 유명한데요. 여기에 있는 호수로 넓이가 십팔 미터, 수심이 이백칠십 미터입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겉부분이 좀 나팔꽃 모양, 게다가 형형색색 나타나는 이 특이한 이 색깔로 인해서 모닝글로리 호수라는 이름이 붙었죠. 정말 어디서도 이런 건 보기 쉽지 않을 텐데요. 사진을 보시면 깊은 구멍에서 짙은 청록색이 나오고 점점점 밖으로 갈수록 옅은 노란색으로 변하고 있죠. 이 가장자리는 붉은색까지 띠고 있어요. 너무도 신기한 지형인데요. 처음에 좀 포토샵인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곳을 방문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고요. 정말 보자마자 경이로움을 느낀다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천구백사십 년대 이곳을 방문했다면 이렇게 사진과 같이 보였을 겁니다. 거의 에머랄드 빛깔에 가까운 색상이죠. 어, 푸른 약간 바닷속 심해 같기도 한데, 아니 어쩌다가 이런 푸르름이 사라지고 색이 변하게 된 걸까요?
모닝글로리호는 음 이제 보기에는 되게 맑고 투명해 보이지만 석회 침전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노란색은 어디서 나오냐? 이게 유황 침전물에서 비롯돼가지고 나타난 색이라고 해요. 푸른빛을 점점 잃어서 붉은 계열로 색이 변형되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관광객들이 던진 쓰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과정을 설명하기 전에 일단 이 옐로스톤 국립공원에는 블랙풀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블랙 호수라고 불릴 수 있는 굉장히 사파이어 빛깔의 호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한편으로 죽음의 호수라고 불리기도 해요. 옛날에 뭐 한 소녀가 여기 빠졌는데 아이를 구하러 어른까지 들어가게 되는데 이 두 사람 다 뼈와 살이 형태도 없이 녹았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붙게 된 별명입니다. 물론 사실 여부는 알 수 없었지만 사람들이 언제부턴가 이 블랙 호수, 블랙풀이라는 곳이 아주 염산이 강한 호수라고 믿기 시작했고요. 관광들이 모여들, 관광객들이 모여들면서 정말 그럴까? 하면서 그 염산 호수라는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쉽게 녹지 않는 철, 동전 같은 쓰레기를 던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옐로스톤을 찾은 사람들이 블랙 호수와 모닝글로리 호수를 착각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모닝글로리 호에도 언젠가부터 쓰레기를 던지기 시작해요. 그 결과 이 아래쪽 분화구가 막히게 되면서 호수의 물이 그대로 고였습니다. 그리고 오염됐고 본래의 빛을 잃어가기 시작한 것이죠. 굉장히 아름답고 자연이 만든 어떤 총천연색이다 생각했지만 사실은 오염물이었습니다. 아, 그렇다면 블랙풀은요? 거기가 실제로 강한 염산을 가진 죽음의 호수였을까요? 세계 최고의 자연 다큐 채널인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이 호수를 직접 방문해서 실험을 합니다. 물을 떠서 측정기에 넣고 확인을 했죠. 물의 농도가 강산성이 아닌 피에이치 오 점 칠의 알칼리성으로 판명이 됩니다. 이게 좀 약한 산성비 수준에 불과했죠. 사연이야 어쨌든 간에 이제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호수라는 오명이 붙어서 몸살을 해야 했던 모닝글로리호. 이제는요, 정식 명칭 모닝글로리 대신에 사라진 영광이라는 다른 이름으로 관광객들에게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미스테리한 호수구멍, 여긴 포르투갈의 세라다 에스트렐라 산맥에 위치하고 있는, 좀 어렵습니다. 코보도스 콘초스. <laughs> 네, 말이 좀 어렵지만 사실 웅장한 풍경이 주는 감동이 대단하죠. 여기는 앞서 말씀드렸던 다른 호수들처럼 이름이 많이 알려진 곳은 아니라고 합니다. 포르투갈에서만 해도 굉장히 높은 산맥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모험을 즐기는 어떤 마니아들에게만 입소문이 나 있었던 곳이죠.
사진을 보시면 정말 빠르게 빨려 들어가는 이 물이 거의 무슨 계곡 같다, 폭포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근데 또 군데군데 이렇게 식물들이 자라나 있어서 위협적이게 보이기보다는 약간 좀 동화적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여긴 자연의 섭리로 만들어진 구멍이 아니라요. 천구백구십오 년 사람에 의해서 주어진 수력 발전 시스템입니다. 이게 어떻게 수력 발전이냐? 일단 여기는 높이 사 점 육 미터, 둘레 사십팔 미터인데요. 물이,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댐에서 물이 이렇게 떨어지는 형식이 아니라 천오백 미터 길이의 구멍 밑으로 물이 터널을 타고 쭉 내려가서 라고아 콤프릴다라는 수력 저장 탱크로 이동되는 시스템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수력 발전의 형태가 아니었던 거죠. 그런데 눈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좀 장엄합니다. 게다가 겨울이 되면 눈과 얼음으로 이렇게 뒤덮여가지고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혹시 여기를 방문해 보신 분이 저희 시청자 중에 계실까요? 이렇게 지구촌 곳곳에서 발견되는 미스테리한 호수구멍. 쉽게 볼 수 있는 지형이 아니다 보니까 보는 순간 정말 헉하고 경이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자연이 만든 것도 있었고 아닌 것도 있었는데요. 원인이 뭐든 간에 분명 인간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죽기 전 방문해보고 싶은 곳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